안녕하세요. 대형 중고화물차 영맨트럭의 이영민입니다. 제가 금일 소개해드릴 차량은 전번에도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군용차 노부스 중축카고가 들어왔었는데 그 차량은 다 계약이 돼서 이미 나갔고요. 그리고 2차적으로 군용차가 또 들어왔습니다. 벌써 여기 뒤에 있는 메가트럭 중축카고는 벌써 계약이 돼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앞에 있는 차를 먼저 소개를 시켜드릴 건데 총 메가트럭 4대에 노부스 중축카고 6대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그리고 차 상태는 아시다시피 군용차가 관리가 굉장히 잘 돼요. 제가 이제 수송부에 정비병으로 있었고 6개월마다 한 번씩 반년 정비라고 해서 정비를 다 하는데 엔진 미션 대율부터 차량 이상 있는 거 전부 다 수리를 하는 게 군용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도 오토 차량에 이제 바닥도 골바닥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장비나 중장비, 농기계에 실기 굉장히 좋고요. 타이어 상태도 앞뒤 타이어 트레이드율 지금 80% 이상 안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업 전이랑 작업 후에 만약에 도색을 원하시는 분들이 이제 있으시다면 도색을 해드릴 건데 작업 전과 후에 금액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 제가 거기에 대해서는 전화로 문의를 주셨으면 좋겠고요. 차량 엘리슨 오토 차량이라서 굉장히 좋아요. 주행거리도 85,000km 이제 주행을 했고요. 보시면은 차량 실내 엘리슨 오토 말씀드렸고 이제 13년식 중축 카고 차량입니다. 차 상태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볼 것도 없이 굉장히 좋아요. 이 차량은 94,000km를 뛰었고 85,000km 짜리도 차가 들어올 거고요. 이제 뭐 에어컨 및 수리는 전부 다 다 돼 있고 이제 소비자분들께서 차를 도색을 해서 이제 구매를 하실 건지 아니면 작업을 해서 안 해서 사실 건지 그거는 결정을만 해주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또 예전에 1차적으로 차가 들어왔을 때는 군용차가 거의 한 달도 안 돼서 다 나갔어요. 그래서 이제 빨리 계약되기 전에 연락 주시고 차 상태 확인하시고 언제든지 빠르게 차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굉장히 좋은 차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전액 할부부터 캐피탈까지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걱정 안 하시고 언제든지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다음번에는 노부스 중축카고랑 9.5톤 카고 차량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영맨트럭의 이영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